네, 오늘은 이 고린도 전서에 있는 우리 십 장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준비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목장별로 같이 좀 교제하고 즐거운 시간인데 어, 설교를 한 오 분, 십 분밖에 못하니까 어떤 메시지를 이렇게 여러분들과 나눠야 될까 하는데 문득 어, 중간고사 시험 기간인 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린 시절에 되게 좋아했던 말씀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해주고 여러분이 위로받고 또 격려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어, 늘 시험이 있어요. 그렇죠? 뭐 제가 말하는 시험은 뭐 이 term exam, 뭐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수능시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정말 이 위기라고도 말할 수 있고 또 어려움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이 오늘 고린도전서 이 십 장의 말씀은 어, 여러분이 치르는 성적과 관련된 그 시험이라는 단어랑은 좀 거리가 있지만 우리 삶 전, 전반에 있어서 또 여러분이 특별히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만나게 되는 그런 시험, 어려움, 유혹에 대한 것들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요. 이 십삼 절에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한 구절만으로도 고등학생 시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평생 동안 어, 겪어야 되는 그 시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견뎌내야 하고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이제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잘 기억하면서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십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는 어떻게 이 시험을 받아들이고 또 이겨내야 하는가, 오늘 세 가지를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 뭐냐면 시험은 언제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시험은 언제나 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이 가르쳐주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모든 인간은 살아가면서 시험을 만난다라는 것입니다. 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고 내가 성인이 되면 내가 좀 안정된 직장을 가지면 나에게 시험이 다가오지 않느냐, 시험이 사라지냐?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시험을 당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병에 걸리고요. 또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도 신앙적인 어려움을 겪고요. 교회에 다니지만 교회에 다니는 우리 모두도 때때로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떠올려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어, 요구하셨던 그 기도의 제목이 뭐냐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시험이 있는 이유가 그럼 무엇일까? 오늘 이 말씀에는 시험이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가르쳐 주지 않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험을 만나는 이유를 단 한 가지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죄 때문이에요. 죄. 이 세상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시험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어, 에덴 동산 떠올려 보면 여러분 그때 아담과 하와가 살던 시기에 시험이 있었을까요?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어, 전혀 없었을 거예요. 매일매일 행복하고 매일매일 즐겁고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또 거기 있는 동식물들과 행복하게 그렇게 지냈어요. 일도 없었죠. 수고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에 나와요. 근데 죄가 인간에게 들어온 그 이후로 우리는 계속해서 일하여야, 수고를 하여야 먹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여러분은 우리 모든 인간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시험을 만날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리고 두 번째, 왜 시험을 만나냐면 우리가 연약해서 시험에 걸려요. 여러분, 우리가 감기에 걸리는 의학적인 이유가 뭘까요? 의학적인 이유는 우리 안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죠. 그래서 이 공기 중에 있는 어떤 균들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나의 면역력 강한 그 세포들이 부족하니까 노출이 되고 병에 걸리는 거예요. 마찬가지인데 같은 원리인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하나님 앞에 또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시험을 만나요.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는 시험이 뭐가 있나요? 당연히 이런 학습을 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도 느끼겠지만 대부분은 관계에 대한 어려움, 부모 자식 간의 어려움, 또는 내가 홀로 뭘 해야 될 때 내 마음이 흔들리고 그것을 꾸준히 할 수 없는 어떤 인내의 어려움들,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근데 잘 떠올려 보면 어, 우리 정준기 목사님이 자주 하는 말인데, 그 네가 마음이 약해서 그래. 예, 마음이 약해서 그래요, 여러분. 마음이 연약해서. 근데 좀 더 깊은 말로 표현하자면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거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끝까지 보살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흐트러지면 믿음이 연약해지고 시험을 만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말씀이 가르쳐주는 진리는 뭐냐면 시험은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는 <clears throat> 시험을 만나면 아, 내 이 청소년 시기에 이런 어려운 일을 내가 어떻게 극복해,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어라는 자책을 하고 절망을 하고 포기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이 시험을 통해서 넘어진다라고 하는데 오늘 이 십삼 절 말씀에 가장 먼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라고 하나님이 선포를 하시죠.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시험은 사실 감당할 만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이거는 정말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너무 큰 슬픔이고 너무너무 큰 어려움이야 라고 우리는 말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만하기에 허락한 시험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문제집의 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처음 어떤 공부를 하고 시작할 때 이런 문제집을 사죠. 근데 이 참고서 같은 걸 딱 사면 첫 페이지에 바로 문제가 나와요? 아니면 설명이 나와요? 설명이 나와요. 수학책으로 비유를 하자면 처음에 딱 피면 과목에 이제 순서가 나오고 내가 뭘 배워야 되는지 그 공식에 대한 원리를 설명해주고 이해를 시켜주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시 문제를 풀어요. 그리고 그게 학습이 되면 그 다음에 뭘 하죠? 이제 실전 문제 막 이십 문제, 삼십 문제 되는 문제를 풀어요. 근데 문제집이 문제만 있으면 정말 너무너무 여러분 인생이 피폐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참고서에는 뭐가 있어요? 답안지가 있고 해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공부의 원리가 신앙의 원리랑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시험 당할 만한 일을 미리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무엇으로 알려주실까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혹여나 우리가 그 어려운 일들을 내가 잘못 해석하고 잘못 풀어가고 있으면 또 그것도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죠. 오늘 우리가 이 십 장 전체를 읽어보지 않았는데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의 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광야에서 신령한 물을 먹고 신령한 떡을 마시, 떡을 먹고 약속의 땅에 가지 않았냐? 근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기니까 여러 가지 벌을 받았다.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해서 광야에서 멸망을 경험했고 우상숭배에서 또 벌을 받았고 음행에서 이만 삼천 명이 죽었고 주를 시험하다가 그들이 원망하다가 멸망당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읽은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모든 일은 본보기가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는 이유가 무엇이느냐? 연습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가 시험을 당하면 아, 그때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겨냈듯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이겨냈듯이 나도 이 시험을 감당해야겠다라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시험 당하는 우리를 도우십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큰 우리 가운데 위로고 선포인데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시험 당하는 우리를 도우십니다. 이 십삼 절의 맨 마지막에 이 말씀의 결론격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할 길을 낸다라는 것은 시험을 만났을 때 그 시험을 피해서 다른 길로 도망갈 수 있는 샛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께서 시험 당할 즈음에 너를 도울 도구를 내어주신다라고 원어적인 표현을 씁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나, 내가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워서 내가 끙끙 앓고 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래, 넌 좀 고생 좀 해야 돼. 넌 너무 인생을 달게 살았어. 너는 지금 슬퍼해야 돼. 너는 지금 고통스러워야 돼. 하나님이 이렇게 여러분을 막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을까? 도울 길을 생각하시고 시기적절한 때에 여러분에게 도울 길을 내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이 청소년 시기에, 이 고등학생 시기에 가장 많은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와 부담과 대학 입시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있을 때 이 때로는 인생을 크게 봤을 때는 사소하다고 말할 수 있고 지금 이 시기로 봤을 땐 너무너무 거대해 보이는 이 시험과 어려움들을 우리가 왜 이겨낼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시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나는 그 시험은 우리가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당하는 시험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고등학생 시기를 살아가는 동안 가장 먼저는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이 돼서 처음 중간고사를 치러야 하는 우리 일 학년 학생들에게, 또 우리 이 대학 입시를 위해서 이 중요한 시험의 과정들을 치르고 있는 우리 이, 삼 학년 모든 고등마을 친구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또 믿음이 되고 격려가 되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삶의 시험은 언제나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시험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시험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그 진리를 내 마음속에 새기고 이 고등학생 시기를 감당하는 동안 흔들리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어, 우리 시험을 맞이하는 우리 고등마을 귀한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시험을 맞이하고 우리가 밖에서나 학원에서나 진로에서나 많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려움들과 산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주시고 이겨낼 수 있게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만 오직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과 바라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와 언제나 동행하시고 감당할 시험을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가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온전히 주의 뜻을 따라가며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신 것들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혼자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항상 기억하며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고 그렇게 주님과 힘내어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시험을 감당할 만한 것을 허락하시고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좌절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우리와 함께 시험을 감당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저와 또 우리 고등마을 모든 친구들이 인생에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이 말씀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흔들리는 믿음이 어, 믿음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굳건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마음을 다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또 고삼까지 이 청소년의 마지막 시기를 믿음 안에서 잘 보내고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교통하심이 오늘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 시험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배우고 깨닫고 무엇보다 나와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고등마을 모든 친구들 머리 위에 또 그들과 함께 하신 우리 목자님들 가정과 직장과 모든 환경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